Hey, do it now. Yeah, hey. Yeah, once I was a boogie singer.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식 양도 방법입니다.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이제 받는 질문이죠. 주식 양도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주식 양도는 주권의 교부에 의해서 양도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주권의 교부에 의해서 양도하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보통 회사가 주권을 잘 발행하지 않습니다. 주권을 발행된 회사는 보통 상장회사를 제외하고는 잘 발행하지 않는다고요. 예. 그러면 그 주식 양도는 주식 양도 계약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그 주식 양도 계약서는 많이 작성해 보셨죠, 그렇죠? 근데 이 주식 양도 계약서를 작성한 것 가지고 주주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저기에서 지금 갑을 병이 있는데요. 병이란 자가 정한테 주식 양도 계약서에서 주식 양도 계약서를 썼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 즉 병하고 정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주주는 누구냐면 정입니다. 정이 주주입니다. 양도 계약을 썼으니까 계약의 효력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회사는 정이라는 자가 주주인지 아닌지 모르는 것이죠. 회사가 정이라는 자가 주주라는 것을 알려면, 또는 회사가 정이라는 자를 주주로 인정하려면 병이란 자가 그 양도 계약의 통지를 회사에 해야 됩니다. 즉 채권 양도의 방법에 의해서 주식을 양도한다 이런 얘기. 아시겠죠? 만약에 병이란 자가 정한테도 주식을 팔았습니다. 주식 가치가 뭐 몇백만 원 되지 않는 회사는 문제되지 않겠지만 저게 몇 억씩 되는 회사라고 합시다. 병이란 자가 주권이 없으니까 계약서 써줬습니다. 또 이와 같이 무한테 써줬습니다. 그러면 정하고 무 두 사람이 모두 다 병으로부터 주식 양도 계약서를 받았습니다. 누가 주주입니까? 두 사람이 모두 다 주식 양도 계약서를 10%씩 받았습니다. 그러면 정하고 무 중에 누가 주주입니까? 먼저 채권 양도의 통지가 회사에 도달된 자입니다. 먼저 채권 양도의 통지가 회사에 도달된 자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주식 양도 계약서는 써줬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이와 같이 채권 양도 통지에 의해서 회사에 도달시킨 사무실은 10곳 중에 한 곳도 안 될 겁니다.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회사가 조그만 회사들이니까 다 주주명부에 바로바로 바꿔주니까 회사가 승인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회사가 주주명부에 바꿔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주주의 이해관계 첨예하게 대립되게 되면요, 안 된다는 겁니다. 또 지금은 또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문제될 수 있으니까 주식 양도의 방법은 주권이 있으면 주권을 주고받으면 되지만 주권이 없는 경우에는 양도 계약서를 쓰고 그 양도 계약서의 통지는 누가 해야 됩니까? 양도인인 옛날에 주주가 회사에 통지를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내용증명 우편에 의해서요. 내용증명 우편에 의해서. 아니면 회사 대표자하고 손잡고 공증사무실이라도 도장을 찍거나, 그렇죠? 확정일자를 찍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판례입니다. 이런 판례도 가끔 여러분들이 회사 설립하면 주주들 사이에 약정하는 거예요. 우리 앞으로 5년 동안은 절대로 주식을 팔지 말라. 약정을 하는 것이죠. 이런 약정은 전부 다 무효입니다. 그런 약정을 무시하고 판다 할지라도 전부 다 그 주식 양도는 유효하다고. 그러니까 주식 양도를 금지하는 당사자 간의 약정은 전부 다 무효라는 겁니다. 우리 한 5년 동안 잘해보자 이런 것이죠. 안 된다는 거죠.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아까 주식 양도 제한에 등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 당사자의 약정 가지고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식매수 선택권입니다. 이건 이제 스톡옵션에 대한 이야기죠. 아까 이 스톡옵션은 정관에 기재돼야 된다 했습니다. 정관에 기재되고 그 다음에 등기부에 기재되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보려고 하는 건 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부여주식 한도인데요. 상법에는 그 부여주식 한도가 발행 총수의 100분의 10입니다. 그런데 이게 증권거래법에서는 뭐 15%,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에는 50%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립하는 회사의 이와 같이 주식매수 선택권은 전부 다 10%가 원칙적으로 맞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회사의 등기부 등본에 보시면 주식매수 선택권에 관한 등기부 등본에 보시면 100분의 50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회사들 굉장히 많죠. 100분의 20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회사들 많죠. 그렇죠? 원칙적으로 법률의 규정은 100분의 10입니다. 여러분들 회사가 상장된 회사는 아닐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 모든 회사가 그러지는 않을 것이니까. 원칙적으로 이러한 한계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가지고요. 21페이지의 제일 밑에 있는 방가로 5번의 주식매수 선택권에 대한 등기입니다. 주식매수 선택권, 즉 이 스톡옵션에 대한 등기는 두 번 이루어집니다. 두 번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정관에 기재하고 이 사항을 등기부에 기재시킵니다. 이게 첫 번째 등기입니다. 정관에 기재를 하고 이것을 등기부에 기재시킨다. 왜 등기부에 기재를 하게 하냐면요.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가 저기 나와 있는 A회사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저희 회사에 등기부 보니까 뭐 별다른 사항이 없습니다. 딱 들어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들끼리 합의한 게 있습니다. 정관에. 주식 양도는 이사의 승인을 얻어서 팔아야 된다고 이와 같이 정관에 기재해놓고, 또 보니까 자기들끼리 이미 스톡옵션을 이와 같이 다 발행해가지고 이미 뭐 10%, 20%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갈 때는 10%의 지분을 갖고 있는 주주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실제로 내 주식의 지분이 10%가 아니라 뭡니까? 5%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에 반드시 기재를 시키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정관의 기재사항들 중에서도 회사가 이익이 있으면 주식을 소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등기부에 기재를 해야 된다 했죠. 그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10%의 지분으로 주식을 가지고 들어가지만 나중에 이 주식이 소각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청약을 할 때 청약서에 기재를 해야지. 아, 내가 산 주식은 없어질 수 있겠구나. 이걸 알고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청약서에도 기재하고 등기부에도 기재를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첫 번째가 바로 정관의 규정을 두고 주식매수 선택권에 관한 등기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스톡옵션에 관한 그 등기부에 기재가 있다 할지라도 스톡옵션이 반드시 부여됐다는 건 아닙니다. 이 근거 규정을 두고 회사가 일정 기간이 경과해서 이익이 남게 되면 또는 이익이 남을 것이라고 예상되게 되면 주주총회 특별결의에 의해서 뭐 임원이라든가 피용자에게 스톡옵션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러면 주주총회 특별결의 플러스 뭡니까? 이제 부여받은 자하고 회사 사이에 계약서를 쓰게 됩니다. 그 계약서라는 것이 내가 30주를 받았다. 나중에 이것은 이 주식은 내가 뭐 200원에 살 수 있다. 이런 계약서를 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계약서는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톡옵션이 부여됐다 할지라도 그 스톡옵션이 부여된 구체적인 사람들과 그 주식에 관한 숫자는 주주명부에 기재되거나 등기부에 기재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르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세 번째입니다. 나중에 2년이 경과됐습니다. 또는 3년이 경과됐습니다. 이런 기간이 경과되게 되면 스톡옵션을 부여받은 자는 자기가 부여받은 그 주식에 대해서 돈을 내고 뭡니까? 이와 같이 주식을 달라고 청구합니다. 돈을 내고 청구를 하게 되면 주식이 바로 발행되는 것이죠. 그래 이때 주식이 발행되는 것은 이사의 결의에 의해서 주식이 발행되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스톡옵션을 행사한 자의 의사표시에 의해서 주식이 발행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회사가 주식을 발행해서 주거나 자기 주식을 주거나 이렇게 해서 주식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스톡옵션을 행사하고 플러스 돈을 내게 되면 이제 그때 등기해야 된다. 등기해야 되는 것은 어떤 등기가 된다는 겁니까? 주식 수가 늘어나고 자본금이 늘어났다는 등기가 된다는 것이죠. 스톡옵션의 그 규정은 정관에 없어지지 않는 한 등기부는 그대로 살아있는 것이죠. 또 나중에 또 부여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대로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22페이지입니다. 주식매수 청구권입니다. 이 주식매수 청구권은 앞에서 우리가 했던 주식매수 선택권하고는 다른 내용입니다. 이 주식매수 청구권은 주주가 회사에 대해서 자기의 주식을 사달라고 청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경우에 나타나게 되냐면요. 합병에 반대한 주주가 주식을 사달라고 회사에 청구하는 경우, 또 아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주식 양도를 제한하게 되면 회사한테 주식을 사달라고 청구할 때요. 이때 하는 것을 바로 주식매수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것은 주식 양도 제한의 규정이 있거나 또는 합병 등의 경우가 있는 경우에는 이와 같이 주식매수 청구권에 관한 내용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회사가 주식을 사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양가로 5번에 주주가 투자자금을 회수하는 방법, 이거 한번 보죠. 이거 이제 주주들이 가끔 묻습니다. 내가 돈을 넣는데 이 돈을 갖다가 회수해가는 방법이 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주식을 팔아서 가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주주가 회사를 떠날 때 주식을 팔아서 가는 방법. 이게 자기의 투자 자금을 회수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문제가 안 되죠. 두 번째는 배당입니다. 외국 회사들이 우리나라에 이와 같이 지분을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그 자금을 회수하는 대표적인 경우가 배당을 엄청나게 하는 것이죠. 그렇죠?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배당을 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배당을 해서 가져가는 거죠. 물론 주식은 그대로 있죠. 주식은 그대로 있지만 배당에 의해서 투자 자금을 거의, 거의 회수하는 것이죠. 세 번째, 유상감자. 유상감자. 주식수를 줄이는데 무상감자를 하면 돈을 주지 않고 주식수를 없애버립니다. 그런데 회사가 돈이 많이 남아있으면 유상감자를 합니다. 돈을 주면서 주식을 소각시키는 것이죠. 그러면 주주는 자기 주식 내놓고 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을 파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있는 것이죠. 이것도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그 자금을 회수해가는 대표적인 방법들이 바로 이 유상감자입니다. 유상감자들. 외환은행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배당을 열심히 하는 거죠. 배당 열심히 한 다음에 유상감자를 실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자금을 회수해가는 것이죠. 네 번째요. 주식매수 청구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신들이 나는 당신들하고 같이 갈 수 없으니까 회사 당신들이 주식을 사달라 해서 회사를 떠나는 것이죠. 이러한 네 가지 경우가 주주들이 투자자금을 회수하는 대표적인 경우들입니다. 특히 이제 대주주들이, 조그마한 회사의 대주주들이 관심을 갖는 것은 그 세 번째나 두 번째죠. 배당하고 그 다음에 유상감자. 배당의 경우는 세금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실제로 이 배당보다도 이 유상감자의 방법을 많이 취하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23페이지. 자, 주식 취득의 제한이 조금만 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23페이지요. 319조에서 권리주 양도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밑에 화살표에 주식 양도의 시기 및 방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6개월 이렇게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회사가 설립하자마자 주식 양도 계약서를 쓰는 것이요. 이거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식 양도의 효력은 언제 최소한 나타나게 되냐면 회사가 설립하자마자 주권을 발행했다면 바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권을 발행하지 않는 경우에 아까 주식 양도 계약서를 쓰고 그걸 회사에 통지해야 된다 했죠. 이렇게 해서 새로운 자가 주주로서의 요건을 갖추려면, 주주가 되려면 최소한 6개월이 경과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주식 양도를 하려면 회사 성립한 후 6개월이 지나서 하십시오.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6개월 전에 주식 양도 계약서를 썼다면 그 주주가 되는 시기는 언제라는 겁니까? 원칙적으로 6개월이 경과돼야 됩니다. 회사 설립하고 나서 6개월이 돼야지 이와 같이 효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6개월 동안은 효력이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주주로서 회사에 가가지고 내가 뭐 회사 장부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하지도 못합니다. 주주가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권리도 행사하지 못합니다. 임시 주총에 가서 권리도 행사하지 못합니다. 6개월이 경과할 것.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자기 주식의 취득입니다. 이것도 가끔 회사에서 물어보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 주주가 떠나려고 하는데, 주주 저희가 나가려고 하는데, 저희 주식 사야 되겠다. 근데 지금 주주가 살 수 없으니까 우리 회사 돈으로 그 주식 일단 사놨다가 나중에 정리를 하려고 한다. 이게 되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렇죠? 예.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보통 투자자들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기가 투자 자금을 빼가는 방법은 주식을 팔아서 가는 방법밖에 없는데 실은 회사한테 주식을 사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 떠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건 잘못된 것이죠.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나머지 주주들이 뭐 배분을 해서 사면 좋은데 지금 돈이 없으니까 회사 돈으로 주식을 사고 나중에 뭐 어떻게 처리하든지 한다. 근데 회사 돈으로 주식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어떤 것밖에요? 요 밑에 나와 있는 이와 같이 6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식을 소각할 때 아까 뭡니까? 유상소각을 할 때. 아까 유상소각을 하면 돈을 주고 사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자기 돈을 주고 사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합병을 하다 보니까 제가 A회사가 B회사를 합병하는데 B회사가 없어지는 회사입니다. 근데 B회사가 우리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으면 결국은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뭐 5번에 나와 있는 단주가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할 때. 그 다음에 341조 2호. 스톡옵션을 행사한 자에게 주식을 주기 위해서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다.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다. 결론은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주로 물어보는 것은 이거죠. 첫 번째 1번이요. 그 다음에 뭐 5호요. 1호, 5호. 그 다음에 341조 2호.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자기 돈으로 자기 주식을 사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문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당되는가 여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세무사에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전부 다 세무적으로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우리 등기와 관련해서는 전혀 문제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식의 이동 자체는 등기부에 기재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죠. 회사가 알아서 할 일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189조 2 한번 보십시오. 그 밑에 증권거래법에 관한 규정인데요. 거기에 보시면 뭐 주권 상장법인 또는 코스닥 상장법인은 법인의 명의와 계산으로 자기 주식을 살 수 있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주식거래를 해보시면요, 회사가 자사주 매입을 한다 이런 말을 들어보면 자사주 매입을 한다. 이게 일반 비상장 법인에 있어서는 이런 게 없고요. 상장 법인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자기 돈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주가 관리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법률적으로 허용되어 있다고. 그렇죠? 일정 범위 이내에서 허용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4페이지죠.
자회사에 의한 모회사의 취득이요. 자, A회사가 B회사의 주식을 취득하게 되는데요. A회사가 B회사의 주식의 50% 이상을 취득하게 되면, A회사가 B회사의 50% 이상을 취득하게 되면 A회사를 모회사라 하고 B회사를 자회사라 하겠죠. 그렇죠? A회사가 <clears throat> B회사의 주식을 50% 이상 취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A회사를 모회사라 하고 B회사를 자회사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이랬을 때는 이 B회사가 여기 A회사의 주식을 취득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취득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또, 요 B회사는 A회사에 대한 주주총회에서 의결권도 행사하지 못합니다. 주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주식이 이제 뭐 옛날에 A회사 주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의결권도 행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취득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 밑에 조항에 A회사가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주총회 의결권 계산할 때요, B회사가 있습니다. 아니, 이건 모회사가 아니고 A회사가 B회사의 주식을 10% 이상 취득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B회사가 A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의결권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의결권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이게 상호요. A가 B회사의 주식을 10% 이상, B회사가 여기 나와 있는 A회사의 주식을 10% 이상 취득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호 의결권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10% 이상 주식을 갖고 있으면 당하는 회사는 뭡니까? 의결권 행사가 허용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50% 이상 취득하고 있는 경우에는 의결권 행사도 허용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식 취득 자체도 허용되지 않는다. 이제 진짜 그 상업등기 실력은 이제 결국에는 이런 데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 여러분들 종합적으로 그 회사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등기부나 정관이나 이런 걸 보고요. 그러니까 등기만 이런 서류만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오래 못 가는 것이죠. 오래 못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알고 최소한 파악을 하고 이런 부분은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다음번에 이런 것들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결국에는 등기를 해야 되지. 뭐 이사의 그 인감증명서만 있으면 됩니다. 도장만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24페이지요. 주식의 담보입니다. 양가리 1번의 질권의 설정이요. 이 질권의 설정도 회사에서 자주 물어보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야 되겠다. 이 주식을 담보로 빌려줘야 되겠다. 이런 경우에요. 이걸 질권의 설정이랍니다. 이 질권의 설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약식질이라는 게 있고요. 하나는 등록질이라는 게 있습니다. 용어가 굉장히 생소하지만 약식질은 전당포에 물건을 맡기고 돈을 빌려 쓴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뭘 맡기고 돈을 빌려 쓴다는 겁니까? 주권을 맡기고 돈을 빌려 쓰는 걸 말합니다. 주권을 맡기고 돈을 빌려 씁니다. 그런데 등록지는 뭡니까? 등기부에다 기재를 해놓습니다. 주권도 주고 등기부에다가 여기에 질권자는 B입니다. 이렇게 기재를 해놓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관리하는 회사들의 대부분은 주권을 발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처에서 이러한 의뢰를 받았다 이래요. 상장된 법인은 간단합니다. 상장된 법인은 전부 다 주권이 발행되어 있으니까요. 명의개서 대리인을 통해서 질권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둘이 손잡고요. 돈 빌려준 사람하고 주식 갖고 있는 사람 둘이 가갖고 명의개서 대리인의 은행에 가가지고요. 질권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상장되지 않는 법인이 일반적으로 한다면 이런 것이죠. 자, 주권이 발행을 시키는 것이 원칙입니다. 발행을 시킵니다. 발행을 해서 요 갑이라는 자가 을한테 주권을 맡기죠. 그리고 을이라는 자가 갑에게 돈을 이제 빌려줍니다. 이렇게요. 이러면 을이라는 자가 딱 그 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주권은 이제 담보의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약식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질권을 설정했다는 사실을 여기에 주주명부에 기재를 시키는 것이죠. 이것을 등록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나중에 배당이 되게 되면요. A회사에서 배당이 되게 되면 주주명부에 이렇게 질권자가 기재되어 있으면 요 배당을 갖다가 요 을이란 자가 대신 받습니다. 그러면 요 질권에 있어서 채권의 이와 같이 변제를 그 배당을 받는 것을 먼저 이와 같이 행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주명부에 없으면 회사는 그 주권이 담보에 잡혀있느냐 없느냐 모르죠. 주주명부에는 A, 갑만 기재되어 있을 것이니까. 이렇게요. 이런 경우에는 결국에는 회사가 이렇게 돈을 주게 되죠. 이렇게. 그러나 이 돈을 주기 전에 을이라는 자가 돈을 빼앗아 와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권을 설정한다는 이야기가 거래처에 있으면 뭡니까? 주권을 그러면 발행케 하십시오. 주권을 발행해서 그 주권 자체를 이와 같이 질권을 설정한 게 가장 안전합니다. 안전합니다. 이따가 그 주권의 발행 방법은 좀 이따 보겠습니다. 양가로 2번에 주식의 명의신탁입니다. 자, 부동산의 명의신탁은 법률에 의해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설립하는 회사의 주주들은 대부분은 이 명의신탁이 일부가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실은 돈을 갖다가 1,000만 원을 대는데 여기서 800만 원 내 거고 200만 원은 뭐 친구 것이다 이렇게 해서 맡겨놓죠. 그러면 나중에 가가지고 이 친구가 자기 주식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안 내놓습니다. 안 내놓죠. 자기가 돈도 안 내놓고 2, 3년 지나면 안 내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주식을 빼앗아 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내 주식이었으니까. 그러면 이 빼앗아 오기 위해서는 회사가 설립할 때 이와 같이 명의신탁 계약서를 작성해놔야 됩니다. 명의신탁 계약서를 작성해 놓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이것은 불법의 문제는 아니고요. 증여의 문제는 남게 됩니다. 증여세요. 자, 그런데 그 증여세 문제는, 세금 문제는 돈이 들더라도 경영권을 방어할 수만 있다면 이와 같이 명의신탁 계약서를 작성해야죠. 그렇죠? A회사의 주주가 갑이 있는데 이 갑이란 자가 20%의 주식을 을한테 맡겨놨습니다. 그러면 이자가 명의신탁자고 이자가 명의수탁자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두 사람 사이에 서류를 보통 두 가지를 받아놓습니다. 명의신탁 계약서를 받아놓습니다. 신탁 계약서. 그 다음에 하나는 양도 계약서를 받아놓습니다. 주식 양도 계약서. 그러면 이 명의신탁 계약서에 뭐라고 작성합니까? 이 실제 주식은 갑의 것이다. 그렇죠? 실제 주식은 갑의 것이다. 그 다음에 을이라는 자는 요 주식을 처분하거나 담보하지 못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나중에 언제든지 갑에서 을로 요 주식은 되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기재를 해놓는 것이죠. 그 다음에 주식 양도 계약서도 하나 받아놓습니다. 여기에 몇 주, 여기에 있는 뭐 2000주 해가지고 여기에 다 빈 여부를 써놓고 제일 밑에다 뭐라고 합니까? 여기에 빈 여백은, 즉 보충권은 빈 여백은 여기에 갑이 보충할 수 있다. 딱 이렇게 적어놓는 것이 이렇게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분쟁이 없으면 어떻게 쓰면 되는 겁니까? 양도 계약서에 의해서 쓰면 되는 것이죠. 분쟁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세금 등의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이 신탁 계약서에 의해서 갑이라는 자는 권리를 주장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신탁 계약이라는 것이 신탁을 해놓으면, 맡겨놓으면, 우리가 그냥 부동산에서 신탁들 있지 않습니까? 맡겨놓으면 거꾸로 이와 같이 되돌아오는 것이죠. 나중에 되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명의신탁을 할 때도요, 가급적이면, 보십시오. 여기다 계약서에다가 을은 이 주식을 처분하거나 담보할 수 없다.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계약서에. 근데 을이라는 자가 마음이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을이라는 자가 이걸 갖다가 병이나 정인한테 팔아먹었다. 이러면 회사에 대해서 주주는 누굽니까? 팔아먹어버리면 회사에 대한 주주는 병 또는 정이 주주가 됩니다. 병 또는 정이 주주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권을 발행시켜야 됩니다. 주권을 발행시켜서 그 주권을 누가 갖고 있으면 가장 안전하겠습니까? 갑이요. 갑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갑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 명의신탁 같은 걸 할 때도 이게 나중에 문제가 발생할 것 같으면 신탁계약서, 양도계약서, 주권은 이자가 마음대로 할 수 없게끔 주권을 발행해서 이와 같이 보관하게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 명의신탁에 관한 판례는 제가 안 적어놨지만 주식의 명의신탁에 관한 판례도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신탁의 해제 의사표시를 하게 되면 언제든지 이와 같이 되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식사를 <clears throat> 빨리 하고 옵시다. 그래서 저기 1시 20분에 1시 20분에 오후 시간을 했습니다.
Changing rock and roll and mine. Things were getting shaky.
네, 수고하셨습니다.
I thought I'd have to leave it behind.